우리 힘으로 비슷해 다선이이 답장 안 왔는데 우리 힘으로 비슷해 다 섬을 썼다네 편섬 썼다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신나잖아 재밌잖아 <laughs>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첫 키스를 하면 울린다는 종소리 울려라 이를 먹으면서 빨리 달리자 생을 뺏기 달려간다 얼른 피하게 이리이 품을 게 삶을 생겼네 흔적을 찾 종이 울려서 이 종이 울려라 종소리 울 종소리 울려라 종리울리